페스티벌 오픈에어 콘서트. 여러분들 꿈 같은 시간 잘 보내고 있나요? 잠깐만요. 꿈 같은 시간을 보낸다라는 건 그러면 잠을 잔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은요, 우리 정말 재밌고 즐겁게 즐겨야 돼요. 그래서 잠을 자면 안 되니까 잠은요, 이따 집에 갈 때 버스안에서 ZAZA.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집에 갈 때 버스안에서 ZAZA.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꾸는 꿈을 계속 이어주실 가수는요, ZAZA입니다. Music start!
왔어 왔어 그녀가 내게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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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왔어 내가 가슴 속에서 깊이 깊이 어린 날에 너와 같은 꿈이 살아 언젠가는 말할 거란 나의 생각 틀리지 않았어. 지금 이 순간 널 보고 있어. 내게 오고 있어. 우연이라 하기에는 믿을 수 없는 동화 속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어.
난 지금까지 참아왔어. 이제 운명에 맡길 거야. 네 앞에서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내 맘 안에 오랫동안 깊이 간직했던 고백하게 오래전부터 난 널 사랑해. 난 지금 네 앞에 있어. 네 빠져드는 것 같은 너를 만나 고백할 수 없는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시간. 너를 만난 그날을 꿈꾸더라. 너를 찾은 그날을 기다렸더라. 생각해 내게 고백해. 이제 너를 보내지 않겠어. 난 지금까지 참아왔어. 이제 운명에 맡길 거야. 네 앞에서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내 맘 안에 오랫동안 깊이 간직했던 고백할게. 오래전부터 난 널 사랑해.
이제 너에게 달려가고 있어.
나도 널 기다리고 있어.
이제 망설이지 않을 거야.
이제 Go go.
절대 돌아서지 않을 거야. 그래서 너에게 사랑한단 말을 했어.
내가 나를 보며 웃고 있어.
우리 함께로 할 수 있기를 바래. 날 만날 어느 영원히. Hey, 왔어 왔어. 아, 그녀가 내게로 왔어.
왔어 왔어. 그녀가 내게로 왔어.
왔어 왔어. 아, 그녀가 내게로 왔어.
왔어 왔어. 그녀가 내게로 왔어.
내가 그녀 찾아 떠나고 만나고 이제 내게도 사랑이 찾아왔어. 이제서야 왔어. 내 곁에 왔어. 난 아직 그녀를 사랑하고 있어.
왔어 왔어. 그녀가 내게로 왔어. Yo DJ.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 저희 잘 보여요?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 반갑습니다.
아, 힘들다.
너무 힘들어요, 사실. 아? 멋있어요?
저희가 20대랑 똑같이 추려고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어때, 똑같았어요?
그때 안무를 그대로 하나도 바꾸지 않고 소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보람 있나요? 저희 연습한 만큼? 아, 근데 저기서 시작하려다가 좀 가까이 뵙고 싶어서 뛰어나오다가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처음에 좀 그랬네요.
안 보일 것 같아서.
다시 하고 싶네.
그러니까.
<laughs> 네, 오늘 이렇게 2024 강남 페스티벌 오픈에어 콘서트에 저희 ZAZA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스럽고 또 즐겁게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강남구에서 멋진 행사를 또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고, 그쵸? 그쵸?
신나시나요?
즐겁게 관람들 하고 계시죠? 근데 집에 가서 아유, 목이 안 나와야 진짜 재밌게 논 건데, 그죠?
나도 이거 해보고 싶은데. 왼쪽 아, 오른쪽 아, 저 끝에 소리 질러! 아,
이제 왜 이렇게 연습을 하냐면 떼창각인 노래 가려고요. 가사는 앞에 다 아시나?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미치게 해. 너무 좋아 죽겠어.
제가 선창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그녀는, 그녀는.
네.
그리고 우리 오늘 공연을 이렇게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강남구를 우리 또 한번 사랑하는 마음에서 강남구 떼창 한번 해볼까요?
먼저 해주세요.
바꿔서 자, 심화 과정입니다.
창창.
시작!
너무 지적이야. 너무 매력있고 나를 병들게 해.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너무너무 좋아!
버스안에서 가겠습니다. 그녀는 지적이야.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병들게 해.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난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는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없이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다시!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넌 너무 이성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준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나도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애 좋아해. 일부러 그녀의 곁에서 보기도 하지만 왠지 내가 너무 부족해 보여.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네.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다시!
너무 이성적이야.
머리 위로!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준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그렇게 쉬운 일도 망설이는 하지마.
내 모습 정말 무지무지 답답해.
넌 너무 이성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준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와, 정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준.
반갑습니다.
정말 너무나 대단하신 무대를 또 선보여 주셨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멀리서도 그렇고요. 지금 사실 영상으로도 계속 뒤에서 보고 있었는데, 일단 복근이 너무나 눈에 띄세요. 그쵸?
저요?
나와요?
배 있어요? 배 있어? 오, 아, <laughs> 아니, 아까 계속 진짜 보는데 정말 선이 너무 선명하셔가지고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했는데 우리 ZAZA 여러분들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희도 정말 너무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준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요. 만나서 너무 좋아요.
뭐야?
아까 <laughs> 미안해요.
<laughs>
우리 둘만 마치. 저도 사실 아까 뒤에서 막 춤을 췄어요. 댄스를 췄어요, 저도.
아, 그래요?
진짜요?
제가 아까 뒤에 살짝 한 거 볼까요, 진짜?
보여줘요.
왔어, 왔어. 그녀가 내게로 왔어.
누구 노래지?
와, 편곡하실 의향 없으신가요?
제가 음악적으로는 좀 소질이 많이 없긴 해요. 그쵸? 어떻게 지금 체력적으로는 뭐 괜찮으세요?
아유, 거뜬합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이 정도는 정말 훌륭한. 저는 예전에 그냥 그대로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너무 많이 놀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너무 즐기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요. 지금 그 즐기는 마음을 무대에서 더더욱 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무대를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정말 더 숨찰 거예요. <laughs> 숨쉬는 공간을 마련하지 않은 작곡가의 노후 배려로 만들어진 버스안에서를 원래 눌렀었던 원래 타이틀곡이었던 환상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너무 먼데 또 앞에서 할까?
너무 먼가요 여기?
너무 먼가요?
어디서 할까요?
어디서 할까요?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할까요?
앞에서?
이거 우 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 그럼 댄스팀도 앞으로 올게요. 자, 물도 가져갈게요. 그럼 아예 살림을 다 앞으로 가져갈게요.
진짜 관리 잘했죠? 독한 여자.
<laughs> 독해요. 댄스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독한 여자.
아, 그래도 이렇게 벌써 우리가 몇 년?
27년 됐죠?
아, 27년.
버스안에서.
여러분 보면 그 27년이면 저희가 이 노래를 불렀던 나이보다 훨씬 더 세월이.
안 태어난 분들도 계실 텐데. 안 태어난 사람 손.
그럼 우리 또래, 지금 우리 또래 손. 아, 우리 또래 많아요. 반갑다. 옛날에는 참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무대가 없었어서. 근데 요즘은 다 소통도 할 수 있고 너무 좋잖아요.
보통 우리 노래를 아는 어린 분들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아빠가 차에서 맨날 들어요.
엄마가 좋아해. 엄마가 팬이에요. 막 이러는데. 그래서 지금 맞아. 우리 제자도 여기 와 있는데 아름아 어디 있니?
아름이 손! 아, 저기 있다.
아름이 손! 아름 안녕. 교수님 많이 힘들어. 티 나니? <laughs> 이렇게 서울에서 하니까 이렇게 지인들도 같이 한 자리에 모일 수 있고 너무 좋네요. 이런 무대가 앞으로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대충 쉬었으니까
숨 좀 돌렸으니까
다음 곡 부를게요. 다음 환상입니다.
환상 들려드리겠습니다. 없는 내 모습을 상상도 할 수 없어. 어떤 말도 필요 없어. 넌 유일할 거니까 날 벗어나려. 네가 주차하지 마라. 난 내게 전부란 걸 그만 어디 있는 거니.
너는 나의 전부인 걸 너는 언제나 고집하지. 너의 우월한 데까지 이제 나를 놓아줘. 너의 사랑 방식대로 이끌어갈 수만은 없어. 자꾸 너의 시즌이 나도 모르게. 맨 처음 우리 만난 뒤에 왠지 모르는 비밀들이 너에게 숨어있을 것만 같아서 신기한 가득했지. 그런 환상 나를 깨운 뒤에 너는 너무 평범했지. 너는 너무 이상형은 결코 아니었어. 언제까지 너와 함께 한다는 약속해. 아직까지도 난 일부일 뿐이야. 맨 처음 우리 만난 뒤에 왠지 모르는 어색함이 낯설게 느껴져서 숨긴 내 모습 너무나 많았었지. 그런 환상 나를 깨운 뒤에 너는 너무 평범했지. 너는 너무 이상형은 결코 아니었어.
언젠가 너와 함께 한다는 약속 못해 아직까지 난 일부일 뿐이야.
나는 너의 그런 말을 믿을 수 없어. 정말로 네가 내게 일부라고 주장하는 이유를 알고 싶을 뿐이야. 사랑한다 말을 하고 자유롭고 싶어한 너의 행동은 내가 너무 부족하다 생각하게 만들고 있다고 떠나니.
항상 너를 깨는 뒤에 너는 너의 정말이지 너는 너의 이상형은 결국 아니었어. 언젠가 너와 함께 한다는 약속 못해 아직까지 난
다 같이 손머리!
항상 너를 깨는 뒤에 너는 너의 정말이지 너는 너의 이상형은 결국 아니었어. 언젠가 너와 함께 한다는 약속 못해 아직까지 난 일부일 뿐이야.
와, 진짜 힘들다.
아, 힘드네요.
아, 진짜 힘들다.
이제 독한 여자.
아, 이거 진짜 힘들다. 노래까지 하려니까 아주 죽겠네요. 왜 가만히 있어도 힘든데.
오늘은 그래도 좀 시원하시죠? 저희는 주가 조명 때문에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저 뒤에 분들 저희 잘 보여요? 저희 멀리 보고 있어요, 여러분.
잘 보이네. 우리 얼굴, 거기서 우리 얼굴은 안 보이죠? 저희도 안 보이는데. 그죠?
예쁘게 나와요?
예, 검은 머리만 이렇게 보여요.
오늘 이렇게 공연장 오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 걸까요? 가을이어서 그런 걸까요? 그래서 이렇게 가을이라서 <laughs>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사실 저희가 이걸 20대에 불렀으니까 저 아까 말한 아름이 나이 때 저희가 부른 거거든요. 근데 아름이 <laughs> 나이를 지나서 이 나이 때까지 저희가 이 노래를 가지고 이렇게 사랑받을지 그때는 정말 예상하지 못했고, 그리고 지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기적처럼, 어?
기적이죠?
좋아. 좋아, 잠장? 크게 말해도 돼요.
크게 해주세요!
크게 질러야지.
조원상?
아우, 소심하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요즘 작년부터 ZAZA가 공연을 조금 많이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예전에 팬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소통할 기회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렇게 만나서 여전히 저를 사랑해주시는 팬들을 보면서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지금도 막 눈물이 나.
저희가 없는 옛날에는 LP를 찍었었잖아요. 그 LP도 가지고 계시고 다 스크랩해서 가져오시고 사인을 받으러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떻게 이렇게 기적 같은 일이 있을까? 20여 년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주시고 이런 팬들을 만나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정말 기적 같은 일일까? 이런 얘기 생각을 하다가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만들고 싶었어요가 아니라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신곡을 하나 여러분들을 위한 신곡을 만들었습니다. Miracle이라는 곡이고요. 첫사랑에 비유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너는 여러분들이에요. <laughs> 첫사랑에 비유해서 예전에 팬들한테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또 너무 기적 같다는, 그리고 앞으로 우리 계속 함께하자는, 우리가 함께하면 슬픔은 없을 거야, <laughs> 이런 내용을 담은 노래예요. 가사 들어주시면서 저희 마음도 함께 음미하면서 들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전히 저희 사랑해주셔서.
저희 마지막 곡 신곡 Miracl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여러분. 댄서팀 나오세요.
Yeah, this is my miracle. You know that? Ha! To the light you move, move. To the light you, you. 눈부셔 햇살에 빛나는 미소 눈빛도 이제 그대로 수없이 상상한 이 순간 놓칠 순 없어 넌 my love.
흐르는 시간 속에 우리들의 추억도 희미해져. 다시 못 볼 거라 난 그렇게 생각했는데 믿을 수가 없어. 난 우리 다시 만난 걸 기적처럼 내게 온 하늘이 선물하는 순간에 슬픔은 없을 거야. 너와 내가 함께라면 다시 시작해 처음 만난 그때처럼.
멀어진 말디 어긋난 우리 타이밍 내 맘을 몰라 뒤돌아서 그녀를 난 놓쳤지. 결국 돌고 또 돌아서 운명처럼 만났어. 넌 너무나 이상적인 my love, my universe.
언젠가 한 번쯤은 우연처럼 널 볼 수 있을 거라 그렇게 믿었지만 정말 네가 올 줄 몰랐는데 믿을 수가 없어. 우리 다시 만난 걸 기적처럼 내게 온 하늘이 선물한 이 순간이 슬픔은 없을 거야. 너와 내가 함께라면 다시 시작해 처음 만난 그때처럼.
두근대는 가슴이
떨리는 내 입술이
너에게만 속삭여.
너뿐이라고 믿을 수가 없어. 난 우리 다시 만난 걸 기적처럼 내게 온 하늘이 선물한 이 순간을 내게는 없을 거야. 너와 내가 함께라면 다시 시작해 처음 만난 그때처럼.
It's a miracle. 여러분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자, 정말 저에게 멋진 타임캡슐을 선사해 주신 우리 ZAZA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